오늘은 술 드시고 고성방가하면 안 되는 평평한 땅, 넓은 국유지 하천부지와 물이 흐르는 하천이 앞에 있는 좋은 땅입니다. 면 소재지에 있고 도로 개설이 쉬우며 전기 인입은 기본거리여서 크게 비용이 들지 않는 지목이 하천인 땅이 되겠습니다. 중간에 보이는 지목이 하천이지만 실제는 밭으로 사용되는 땅인데요. 도로는 2차선 도로에서 두 곳과 하천 두 방을 통해 모두 세 곳으로 개설할 수 있으며 현재는 비포장 상태로 진출입 가능합니다. 아래쪽에는 평평하며 넓은 국유지 하천부지 4,000평 정도가 있는데요. 현재 조경수 재배지로 일부 사용되고 있으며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 1,000평에서 2,000평 정도 활용할 수 있으리라 보입니다. 두 필지 길쭉한 형태로 다소 활용성이 떨어진다고 속상해 술 드시며 노래 부르면 바로 앞에 있는 파출소에 가셔서 두 팔 번쩍 들고 서 계셔야 됩니다. 이곳에서 완주군청까지 31km, 고속도로 소양 IC까지는 18km이며 전주역까지 26km입니다. 주변은 노온통산이며 가까이에 대하 저수지가 있는 자악은 면소재지로 한적하겠네요. 면소재지라서 보건소, 파출소, 축구장, 농협마트가 있어 걸어서 먹거리도 사고 벌쏘이면 보건소 가서 엉덩이에 주사도 맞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저기 분홍 화살표가 있는 2차선 도로에서 이 땅을 봐보시지요. 과거 사진으로 저기 아래에 평평한 곳이고 주변의 국유지 하천부지도 평평하네요. 두 필지로 길이는 220m, 45m로 길쭉하지만 국유지가 접하여 다행입니다. 현재 국유지 하천부지에 조경수 일부 재배 중인데요. 나머지의 면적을 대부가 가능한지 꼭 확인이 필요하겠네요. 1번과 2번 부지에는 현재 잡풀과 잡목이 자라고 있습니다. 온라인 온비드에서 진행되는 완주군 동상면의 하천부지 두 필지 1,500평입니다. 감정평가는 2억 8천으로 평당 19만원 정도로 고평가된 공유인 없는 개인 소유의 땅입니다. 특기 사항은 없으나 지목이 하천이지만 밭으로 사용됐다고 나오네요.
토지 이용 계획의 내용으로는 두 필지 모두 계획관리지역과 일부 생산관리지역으로 활용도는 높겠으나 가축 사육 제한은 아쉽게도 모든 축종 제한된다고 합니다. 온라인 온비드에서 1회차 4월 28일에 시작되어 매주 1회씩 쭉쭉 경감되며 진행되겠습니다. 마지막 일정은 7월 7일에 2,800만원 잡혀 있네요. 2차 선도로에서 진입도로 개설하면서 상수도 인입 가능할 것 같은 땅이 좋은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